네, 이번 시간에는요, 예, Neat Image라는 그 플러그인 필터를 이용을 해서 예, 그 얼굴의 피부를 예, 뽀샤시하게, 매끄럽게, 부드럽게 만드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플러그인 필터는 예, 그 뽀샤시 용도라기보다는 예, 노이즈 제거용으로 예, 나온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제 노이즈 제거도 제거지만은 예, 우리나라에서는 피부를 갖다가 뽀샤시하게 해주는, 매끄럽게 부드럽게 해주는 용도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예, 실제로 일반 스튜디오나 사진관 쪽에서도 예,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데, 뽀샤시하게 해주는데 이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기 전에 먼저 단계로 해 주셔야 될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냐면은 그 얼굴에 있는 잡티들, 지저분한 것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먼저 예, 깔끔하게 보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신 다음에 이 필터를 적용하셔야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얼굴에 이제 잡티가 좀 있었는데 제가 미리 제거를 좀 했습니다. 미리 제거를 하고, 자, 이제 그 플러그인 필터인 Neat Image를 적용을 할 텐데, 자, 적용하시기 전에 일단은 그 뽀샤시 그 해줘야 될 부분들은 어느 부분이냐면 얼굴의 피부 부분들이, 피부 부분들, 얼굴 부분, 일단 얼굴 부분입니다. 얼굴의 피부 부분, 얼굴 부분. 자, 그래서 우리가 lasso tool을 가지고, lasso tool을 가지고, 자, 페더 값을 한 이십 정도 줬습니다. 이 페더 값 주는 정도는요, 사진의 크기에 따라서, 파일 용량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파일 용량이 크면은 그만큼 페더 값을 좀 더 주셔야 되고, 용량이 작을 경우에는 페더 값을 좀 더 작게 주셔야 돼요. 페더라는 건 주변이 흐려지는 정도를 얘기합니다. 테두리 주변이 흐려지는 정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얼굴 부분만 대강 이렇게 윤곽을 잡습니다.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요 선택 영역을 별도의 레이어로 만듭니다. 자, 그러는 단축키는 컨트롤 J예요. 컨트롤 J. 그거는 어디에 있냐면은요, 명령어는 레이어에 보시면은 New에 있어요. New에 보시면은 layer, via, copy. 카피를 통해서 레이어 하나를 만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누르시면은 여기 단축키 오른쪽에 나와 있죠. 컨트롤 J라고. 자, 자, 이런 식으로 레이어가 선택된 부분만 별도의 레이어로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아래 거 눈을 끄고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오죠. 지금 주변이 어때요? 주변이 먼저 많이 그 흐려져 있죠? 경계선이 또렷하지가 않습니다. 이 페더 값이 영일 경우에는 경계선이 아주 또렷해요. 가위나 칼로 오린 것처럼, 자른 것처럼 그렇게 경계가 명확하지만은 이 페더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변에 이렇게 흐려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왜 여기서 페더 값을 줬냐면은요, 어, 이 그 효과가 먹어야 되는 부분들이 먹지 않는 부분하고 너무 또렷하게 구분이 되어 버리면은 그것도 티가 좀 나요. 그래서 주변이, 주변의 경계 부분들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적용되어서 그 아래에 있는 원본 이미지, 백그라운드 이미지와 어떤 그 구별이 안 가게끔, 경계가 안 생기게끔 해주기 위해서 페더 값을 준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후에 이제 적용을 해야 돼요. 필터에 보시면은 자, 에이비소프트 Neat Imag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에이비소프트 Neat Image. 에이비소프트가 아마 Neat Image를 개발한 아마 회사일 겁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자, Neat Image 제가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환경에 이제 이런 그 인터페이스를 가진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요. 이게 Neat Image 프로그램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Neat Image 삼 점 영 프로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지금 그 어느 버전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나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Noise Filter Setting이라는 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해서 보시면은 아, 좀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그죠? 뭐 Noise Filter Settings, Noise Reduction Amount, Sharpening Settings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하나하나의 의미를 저도 뭐, 에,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제 경험상 에, 이 슬라이드를 갖다가 이 버튼을 이렇게 저렇게 이제 그 옮겨 보면서 움직여 보면서 해본 결과 에, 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있는 것들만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놓고 나머지는 전부 오른쪽으로 다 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쓰고 있습니다. 요 부분, 부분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제가 설명을 그 해드릴 정도의 지식은 제가 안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설정된 값을 에, 적용을 해서 apply를 누릅니다. apply. 적용을 해요. 자, 요 Neat Image의 단점은 뭐냐면요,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거예요. 이 노이즈 제거 프로그램, 뽀샤시와 관련된 그 프로그램이 이 Neat Image 말고, 어, 이미지나믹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그 Noiseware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근데 그 Noiseware도, 어, 이거와 유사한 프로그램인데, 예, 그거는 저 속도가 좀 빨라요. 빠른데 Neat Image는 조금 느립니다. 근데 결과 면에서 보면은 Neat Image가 조금, 예, 좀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자, 요렇게 Neat Image가 먹은 효과가 보입니다. 그 전 단계, 그 안 먹은, 적용이 안 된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자, 이랬었는데 Neat Image를 적용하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죠? 확인이 되시죠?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좀 강하게 먹었어요, Neat Image가. 그렇죠? 예. 강하게 먹었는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취소를 하고 다시 가서 Neat Image를 갖다가 적용을 하는데 숫자를 설정해서 조절해 줄 것이냐. 자, 뭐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Edit에 있는 Fade 효과를 줍니다. Fade Neat Image라고 되어 있죠. 예, 이 Neat Image가 뒤에 붙었어요. 바로 적용한 필터 효과가, 아, 이름이 붙어요.
클릭하셔가지고, 자, 지금 준 필터의 효과를 백이라고 놨을 때, 백 분율로 놨을 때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바로 페이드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그 중요하고 유용한, 예, 기능인데, 예, 쓰시는 분들이 별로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활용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 적용한 값이 지금 백일 때 그 백이 강하다 싶으면은 우리가 이 움직여서 강도를 조절을 해서 적절한 값을 갖다가 찾아주셔야 돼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니까 뭐 그냥저냥 괜찮아 보이네, 그죠? 오케이 누릅니다. 자, 자, 그러신 다음에 이, 이 뽀샤시 효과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얼굴의 그 피부 부분에 적용이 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눈썹이랄지 눈이랄지 뭐, 예, 콧구멍 부분이랄지 윤곽이 살아나야 될 부분들, 이 치아랄지 뭐 입술 부분, 이런 부분들은 예, 원본 그대로 예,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레이어 마스크를 갖다가 예, 눌러줍니다. 레이어 마스크 추가를 해줘요. 자, 레이어 마스크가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브러쉬 툴을 가지고 브러쉬 툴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전경색은 이제 검정색으로 만들어 두셔야 돼요. 자, 기본 세팅으로 할까요? 디폴트입니다. 이게 디폴트죠. 스위칭을 해서 전경색은 흑, 배경색은 흰색으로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모드는 노멀 모드로 두시고 opacity는 뭐 한 이십에서 뭐 한 뭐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저는 한 삼십 퍼센트 해볼까요? 삼십 퍼센트 정도 설정을 해서 이제 이 원래의 그 피부, 원래의 모습이 나와야, 되, 나와야 되는 부분을 그 touching을 합니다. 지금 이 상태는요, 예, Neat Image가 적용된 그런 이미지고요. 자, 레이어 마스크에 검정색을 칠해준다는 거는 마스킹 작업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 보이게, 안 보이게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감춘다는 의미예요. 이걸 감추게 되면은 아래에 있는 이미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아래에 있는 이미지가 너무 또렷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예, 그러면 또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 경계가 생기겠죠. 구분이 너무 눈에 그 확실하게 띄기 때문에 우리가 예, 불투명도를 갖다가 낮춰서, 낮춰서 살짝 살짝 터칭을 해주는 겁니다. 자, 눈썹 부분 뭐 이 정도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 부분도 살짝 살짝 덧칠 개념으로, 예, 덧칠 개념으로 touching을 해주십니다. touching을 살짝 살짝 해줘서 원본이 살아나가게끔. 자, 그다음에 이제 윤곽 부분, 콧구멍 같은 부분도요. 자, 그 다음에 치아 뭉개진 부분을 갖다가 자, touching을 해줘서 원본이 올라오게끔.
자, 요런 주름 같은 거 살짝 네, 터칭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 이제 마음에 드시면은, 마음에 드시면은, 마음에 드시면은, 자, 이미지 썸네일, 이미지 썸네일, 요건 레이어 마스크고요. 이미지 썸네일을 갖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Sharpen 한번 주시는 게 좋아요. 필터에서 우리가 Sharpen 적용을 합니다. Sharpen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하고 적용했을 때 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우리가 Neat Image를 적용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약간 뭉개는, 부드럽게 매끄럽게 만들지만은 약간 뭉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뭉갠 부분을 조금 살려주기 위해서 Sharpen을 적용을 합니다. Sharpen을 적용하신 후에도 그 Sharpen 값이 강하다 싶을 때는, 아, 지금 없어졌네요. 여기 한 단계 지나면 없어집니다. Fade Sharpen이라고 나올 텐데 그 Fade Sharpen에서 Sharpen 값의 강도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다가 이제 마음에 드시면은 레이어를 한, 하나로 합치시는 게 좋겠죠? 자, 삼각형 눌러서 자, Merge Down, 아래에 있는 레이어와 병합을 한다. 이런 의미예요. 자, 병합을 하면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가 되는 거죠. 그럼 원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처음에 원본이 자, 이런 상태입니다. 원본이 이런 상태였는데 Neat Image를 적용하니까 자, 피부가 많이 뽀샤시하고 좀 부드러워졌죠. 너무 강하게 적용을 하게 되면은요, 일명 고무 피부라고 해서 오히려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적절하게 과도하지 않은 정도의 효과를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Neat Image를 이용한 뽀샤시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